네, 이 대 일로 제가 이겼죠. 네.
자, 이렇게 되면 일 대 일입니다.
일 대 일.
네.
항상 일 대 일이야.
그러게요.
음.
자, 마지막 삼 라운드 가보겠습니다. 레디, 파이트! 육이사구 번님, 뮤지씨, 저 좀 살려주세요. 청도에 레일바이크 표가 생겨서 한 시간 반을 달려갔는데
A few moments later.
띄워드리면서 작가님과 저희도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. 작가님 다음 주에 뵐게요.
고맙습니다.
네.
네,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우린 내일 또
큐, 큐.
Are you looking for?